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교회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보석같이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전도축제를 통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이 릴레이 금식 기도를 갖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영적인 일치와 청년부의 부흥을 위하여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석의 신청서에 기록하여 주셔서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부터 두 달 동안 전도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심정으로 기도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속장 모임이 오늘 오후 6시에 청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속회원의 영혼관리와 속회 활성화를 위한 모임입니다. 담임 목사는 목회자 세미나에 참석하여 은혜 받기 위하여 한국을 방문합니다. 15일에 출국하여 27일에 귀국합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은 여선교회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인사는 남선교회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의 특별 찬양은 찬양팀에서 준비합니다. 다음 주 식사 도우미는 여호수아 속입니다. 다음 주 피켓 전도는 마리아 속입니다. 좋은 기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